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 얻은 성도들을 모으리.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의 택한 모든 성도 구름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아멘. 우리 모두 깨어있어 나팔 불 때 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깨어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아버지, 저 하나님 모르고 우리 많은 분들이 하나님 없었기 때문에 지키라고.
놔두고 들어가 죽여.
아버지,
놔두고. 놔도.
저 믿지 않은 영혼을 불쌍해 주세요.
나 죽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모르고 저 믿지 않은 저 영혼을, 사랑하는 저 영혼을 하나님을 이루시고
때려 죽여. 때려 밟아. 때려 죽여 밟아.
지키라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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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히 주세요. 저 믿지 않은 저 영혼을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이 땅에 오셨네. 아버지,
주여 용서하여 주소서.
하나님이 땅에 오셨네. 아버지.
주 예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겠네. 너를 놓아주시려 일하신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영광 승리하리라.
천국에 상생하십시오. 예수를 부르십시오. 예수를 부르지 않으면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꺼지지 않는 풀무불에 씨를 가렵니다. 지옥불에 떨어지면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습니다. 우리 선조 아담이 범죄했기 때문에 그 후손들은 의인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잠시 사는 동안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집 짓고 취직하고 장가들고 물질 모으는데 욕심 잉태되어 이끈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상담을 저주합니다. 수군수군합니다. 남이 망하는 것이 내가 잘 되는 것보다 기뻐해왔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사촌이 논을 사면 배가 아프다 심령했습니다. 또한 음란의 생각을 수반되기 때문에 육신의 정리고 돌아 인생을 맞은 사람은 제사건 사망입니다. 음부에서 이를 가랍니다. 지옥에 떨어지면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습니다. 풀무불에서 영원히 고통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뿐인 외아들 독생자를 땅에 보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목숨을 잃게 했습니다. 예수님 흘렸던 그 보배 피로 우리의 죄를 말살했습니다.